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민기 군과 신부 황자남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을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맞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두 분께서는
17년 무더운 여름 자리한 곳에서 우연히도 당신을 처음 보았습니다. 그렇게도 별빛이 비추는 한강의 벤치에 기대어 별빛이 잠을 청할 때까지 이야기꽃을 피웠던 그때가 기억납니다.
7년 전 우리가 처음 모임에 만난 날, 만나기 전 모임을 나갈까 말까 고민 끝에 밥이나 한번 먹고 오자며 약속 장소로 나갔고 남색 반팔티에 청바지를 입은 당신을 처음 만났습니다. 알게 모르게 대화가 잘 통했던 그때 우리의 첫 만남을 기억합니다.
우연히 인연이 되어 인연이 연인이 되어 그렇게 서로의 기억 속에 둘만이 기억하는 순간들을 새기며 추억을 만들어 갔습니다.
무엇을 하든 함께이기에 행복하기만 했던 20대의 연애는 추억이 되었고 당신을 만나 7번의 사계절을 보내며 즐겁고 기쁜 순간들을 쌓아왔습니다.
쉴 새 없이 웃고 떠들던 그 모습과 곁에서 부족한 저를 잘 채워주며 소소한 일상에 비친 당신, 모든 것들이 쌓이고 쌓여 그 결실로 오늘 드디어 당신의 평생의 반려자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왕복 7시간이든 10시간이든 항상 데려다 주고 데리러 와주고 스쳐 지나가듯 했던 사소한 말 하나까지도 기억하고 챙겨주는 당신, 외로울 틈 없이 항상 옆에서 묵묵히 버팀목이 되어주는 당신, 항상 나만 생각해 주었던 당신이 지금 제 앞에 신랑으로 서 있습니다.
웃음 많은 당신의 밝은 모습을 오래 보고 싶습니다. 당신과 함께하여 웃음 질 수 있는 제 모습도 오래 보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웃는 날이 많은 날들로 채울 수 있도록 오늘의 마음을 영원히 간직하며 당신과 함께하는 아주 먼 여정을 떠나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출발점에 같이 선 우리, 함께 걸어가는 길이 매번 꽃밭일 순 없겠지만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며 우리만의 방식으로 즐겁게 행복한 여정을 떠나봅시다.
2023년 12월 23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길 바라는 나의 아내 황자남에게.
2023년 12월 23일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나의 남편 김민기에게.
네, 여러분 두 사람에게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원한 사랑을 맹세한 너무나 아름답고 감동적인 혼인서약이었습니다. 네, 우리 신부의 손에 아름다운 반지가 잘 전달되었는데요. 여러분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천천히 반지를 끼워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사람이 모두 사랑의 반지가 잘 전달되었는데요. 다시 한번 두 사람을 위해 축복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김민기 군과 신부 황자남 양은 그 일가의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두 사람이 나눈 서약과 같이 어떠한 고난과 역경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참석해주신 하객 및 모든 분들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13년 12월 23일 사회자 김정덕. 네, 우리 두 사람을 위해 축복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이 순간부터
네, 정말 결혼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의 많은 날들이 있겠지만 힘들 때나 기쁠 때나 이 노래가 정말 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But이라는 노래 진심을 다해서 불러드릴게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너를 만나고 세상이 모두 변했어. 의미 없던 하루가 소중해졌으니 그냥 길을 걷다가도 괜히 웃음이 나와. 나의 하루는 선물 같아. 내게 다가왔던 그 순간부터 작은 기적을 안겨준 너에게 말할게. 조금 서투른 고백일지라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 곁을 지켜준 사람, 너 모든 순간을 꿈꾸게 하니까 언제나 너의 곁에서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나의 세상은 너 하나로 가득해서 나의 계절은 항상 따뜻했어. 더는 무엇도 바라지 않아. 지금처럼만 우리 곁에 있으면 난 충분해. 내게 다가왔던 그 순간부터 작은 기적을 안겨준 너에게 말할게. 조금 서투른 고백일지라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 곁을 지켜준 사람, 넌 모든 순간을 꿈꾸게 하니까 언제나 너의 곁에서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이토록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 약속할게. 영원토록 너의 두 손 놓지 않을게. 한없이 내게 감사해. 두 번 다시 없을 나의 길, 우리가 걷는 이 길이 때론 힘이 들어도 먼 날 말하고 싶어. 이 길의 끝에 서서 몰아서 정말 고마웠다고. 정말 고마워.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을 받으며 나 자라왔어. 그러다 또 이별을 하고 마음이 아파 몇 날 며칠 흐르던 세상을 겪어보니 산다는 게 사랑하게 됐고 눈물 짓고 있는 내 부모님 많이 늙으셨네. 그렇게 나는 결혼을 하고 날 닮은 예쁜 아이를 낳고 그 녀석이 세월은 날 붙잡고 학원의 문턱으로 데려와 옛 추억에 깊은 한숨만 쉬게 하네. 더 웃을 수 있다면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그렇게 나는 결혼을 하고 날 닮은 예쁜 아이를 낳고 그 녀석이 벌써 학교에 들어갔네. 한숨만 쉬게 하네. 어느덧 세월은 날 붙잡고 학원의 문턱으로 데려와 옛 추억에 깊은 한숨만 쉬게 하네. 아직도 나에겐 꿈이 있으니까.
We don't know what lies ahead. We still have a ways to go. For now,
네, 좋아요. 아버님 조금 더 깊숙이 해서. 네.
자, 우리 어머님도 치아 만개 보이게. 마지막.
우리 신랑 신부님 좀 더 우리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마지막.
오케이, 잠시 확인.
야, 너 드레스 볼 때마다 눈이 아파. 야, 너무 반짝거려가지고. 눈물을 해야지. 이렇게 땀을 흘리는 거야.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일어나시겠습니다.